예수를 본받아 삼백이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로 오십육 절이며 제목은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함입니다. 칼로 예수를 방어하려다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라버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무력으로 세력을 구축하거나 무력으로 통치하거나 무력으로 강요하는 자는 결국 그 무력 때문에 무너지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교회가 말씀의 감화력을 상실하고 성령의 능력을 상실할 때는 언제나 무력을 사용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서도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죽었다가 살아난 짐승에 대해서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짐승은 성도들을 칼, 즉 무력으로 다스렸던 로마 교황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제국 로마의 칼에 맞아 돌아가셨고 그분을 믿고 신실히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교황 로마의 칼을 맞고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칼로 일어선 세력은 결국 칼로 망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예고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력에 기초되어 있지 않고 사랑에 기초되어 있습니다. 무력으로 세계를 건설했던 역사적인 제국들, 즉 바벨론과 페르시아와 헬라와 로마 제국 등은 모두 무너졌지만 사랑으로 건설된 그리스도의 나라는 지금도 온 세상의 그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예수님을 잡기 위해 모인 사람들은 폭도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성전 경호원들이 예수를 잡기 위해 가담했습니다. 예수님은 무기로 무장한 폭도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둘러보면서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었지만 말씀의 감화력을 잃어버린 유대 지도자들 역시 무력에 호소했습니다. 즉 자신들을 무기로 무장하고 폭도들을 대동하여 예수를 무력으로 끌어가고자 한 것입니다. 무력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은 서기 칠십 년 로마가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무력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는 말씀처럼 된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폭도들을 물리치기보다 순순히 자신을 그들에게 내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백성들의 존경을 받던 위대한 스승이 포박을 당하는 장면은 제자들에게는 굴욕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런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기에 곧 그들의 입에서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왔습니다. 왜 예수님이 당하고만 계셔? 이런 때 능력을 행사해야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분이야. 사태 흐름을 파악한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잡혀간다면 우리에게도 어떤 일이 닥칠지 몰라. 그렇다면 스스로 살 길을 찾는 수밖에 없어라고 제의를 했습니다. 베드로의 제의에 따라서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습니다. 예수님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라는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맹세했을 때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결심은 얼마나 나약한지요. 우리도 흔히 주님을 선택하며 주님 말씀 따라 살리라고 결심하지만 자주 넘어집니다. 직장 문제로 안식일을 어길 때가 있고 친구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 술과 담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남을 미워하여 험담하며 비난할 때가 있고 어려움을 피하고자 거짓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의 결심은 약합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연약한 팔을 언제나 붙들어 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오늘도 나를 믿지 말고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